해가 뜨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비행기도 보인다. 날개. 어, 제주도 왔는데 날씨가 오, 지금 아홉 시 첫 음식으로 함덕 골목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여기에 내장국, 내장국? 내장탕이랑 해장국이 유명하다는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한번 유명하다고 하니까 먹어볼게요. 이게
갈치 속젓인가?
내장을 드신대요. 야만인 아닙니까? 여러분, 한입 하세요.
해장국 이렇게 고기랑 막 야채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.
네, 여기에 이것도 있어요. 선지.
아, 나, 야.
나는 한라봉 요구르트. 이게 내가 아는 제주도가 맞습니까? 와우.
와, 장난 아니다.
우와.
오.
이거 우박인 것 같은데?
우박 같아, 우박이라니까.
목적지에 도착했다는데 <laughs> 못 내릴 것 같은데요?
이야. 어, 이거 어떻게 내려? 우와! 일 분 전
아니, 일 분, 일 분 전에는 돌풍이 불었는데 갑자기 해가 떴어요.
돌풍이었나?
지금 변화무쌍한 제주도입니다. 못 살겠다, 제주도. 아니, 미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사진 찍어달라고. <laughs> 사진 찍어달라고. 짜잔. 와, 미쳤습니다.
이게 정말 무슨 일이야? <laughs> 방금 진짜 해일 일어난 것처럼 장난 아니었는데. 아니, <laughs> 저 갑자기 이렇게 또 우박이? 진짜 요즘 한국 같다.
어, 우박 크기 봐봐.
야.
밥? 네, 잠시 주정차 가능하대. 궁금한데 이 시나몬 막대기는 재활용일까?
뭘로 먹어 이거? 이거 빨대 줬잖아.
어디, 아, <laughs> 빨대가 투명해서 안 보였네. 군고구마 맛이 나네.
우와, 뭐 수확하시네? 이삭 줍기 하는 그 그림 같다.
제주도 당근?
아, 무, 무 아닌가? 물어볼까? 뭐 캐세요?
못 계셔요!
발 헛디디는 순간 game over 아니야?
수영해야지. 아무래도 재난 문자 온 거 아니야?
맞아.
<laughs> 그치?
어.
이거 장난 아니다. 이게 무슨 일이야.
일곱, 다섯 시부터 풍랑 경보고 세 시부터 강풍 경보였어.
어머, 비행기 못 뜨겠는데? 그 제이의 또 뉴스에 나오는 비행기 못 뜨고 막 이런 거 아니야?
비행기 못 떠가지고 이제 그 불륜 걸리고 막 그러고.
겠다. 그렇지, 그렇지. 그냥 먹자.
Wow, view가 아주 개쩌네. 눈이 저렇게 오는데, 눈이 이렇게 오는데 수영을 하고 있네, 사람들이. 나도 빨리 가야지. 어, 엄청 좁은데요? 우와.
우와, 눈 보라봐.
<laughs>
대형내는 갖고 나가지 말래요.
그럼 다이소에서 용기 사가지고 걸어가면 되겠네요.
이거 일 박에 포함된 거래요. 내일 또 채워준다고 합니다.
몇 개 없네요.
예.
에라이.
<laughs> 저런.
지금도 눈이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지? 둘이서 육백 그램 시켰습니다.
솔깃살, 목덜미살이라고 얘기를 해요. 나중에 드셔보면 진짜 맛있습니다.
호텔에서 공짜로 주, 줬어요. 먹어도 된대요. 아, 아침부터 수영하고 있네. 멋있다. 아, 한국 사람들 진짜 부지런한 것 같습니다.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. 밑반찬. 그냥 전복죽 맛.
미역국 팔고가?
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.
분명히 방금 괜찮았지 않았나?
<laughs>
아, 또 비행기 연착될 수도 있, 있나?
웨이팅 없는 제주 맛집이라.
아,
시속 삼십.
차들이 다 기어다니고 있어요.
어? 저 왜 다 서있냐?
와우.
와우. 눈을 뚫고 카페를 왔습니다. 그런데 아무도 없어요. 와, 카페 도착했는데
아, 근데 사람이 많네요.
그러네요. 사람이 많대요. 들어가 볼게요. 아, 너무 예쁜데? 근데?
그러니까 맛과 향이 잘 보존되는 특징이 있는 밤소스예요. 맛에서는 카카오 닙스처럼 약간 달콤하면서도 쌉싸름한 맛을 느끼실 수 있고요. 여기에 젤라또랑 같이 드세요.
음, 음, 맛있다.
와우. 찹쌀떡. 차에서 먹으면 차쌀떡.
그냥 귤하고 팥하고 먹는 느낌인데?
시원하다.
음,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, 이거? 추천하지 않습니다. 그냥 귤을 사서 드세요. 이게 진짜 제주도 맛이다.
지금 칠 도예요, 칠 도.
아, 어쩐지 덥더라. 근데 원래 우리 한라산 가려고 했었는데 이번 주 한라산은 못 간대요.
그렇게 됐대요.
네.
아무튼 그랬대요.
그래서 못 가는 거래요.
어? 까당 요거트.
더 종류가 더 많아.
오디오, 오디오 뷔페를 먹으러 왔습니다. 얼마나 많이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볼게요.
어.
아직 아무도 안 떴네.
어.
일단은 회를 먹어보려고요. 이거는 고사리 해장국인데 한 입. 음! 고사리 맛이에요. 커피는 자리에서 주문 가능하다고 해서 저는 라떼 시켰습니다. 디카페. 음, 맛있네? 제 두 번째 <laughs> 메뉴는 쌀국수입니다. 고기 파티를 벌려보겠습니다.
면으로 한 줄로 서주시면 썰어드리겠습니다.
뭔지 모르지만 일단 받았습니다. 아이스크림 케이크? 여기 호텔 안에서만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. 그냥 안 나가고 호텔에서 이박 삼 일 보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짱 좋아요.
그래서 두 개를 시켜봤어요.
여기 안에 한치가 들어있. 아, 매콤. 비싼 돈가스 같은 느낌?
저 큰 치즈를 저기서 녹여가지고 이렇게 주는 거였어요. 냥.
와우. 음.
이게 간판이에요.
지저스 무슨 말이 필요해?
어, 어쩐지. 음.
당근주 색깔이 완전 이뻐.
여기 이름은 왜 비수기 애호가일까?
음, 맛있다. 가격도 합리적이고. 비수기에요가? 응. 부쩍이지 않아서 그걸 걸 선호한다 이런 거 아닐까? 가서 좀 들어드릴까? 과연 해, 머피, 머피가 아니라 어제 뭐였지? 미피 찾을 수 있을까요?
있을까요?
드디어 찾았어요.
너 우리 집 갈래?
휴, 드디어 찾았다.
얼마지?
만 칠천 원.
아, 아. 안녕하세요. 제주도에서 마지막은 산우정을 왔습니다. 맛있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려고요. 기름장 냄새가 막 코를 찌른다. 이걸 이거 근데
네, 먼저 다시마 소금장 드셔보세요.
오, 음.
천천히 드세요. 접시 올려드릴게요. 올리시고 하나 올리고 굴뚝지가 맛있어요.
고기에 고기를 싸.
네, 고기 고기 싸 먹고 비빔밥에 고기 싸 먹고. 음, 천천히 드세요.
이렇게 해서 먹을 거 있고, 이게 제주식 이렇게 고기에 고기를 이렇게 씌워놓으면 두 개 깨끗하게 들어가.
아, 아, 여기는. 아. 맛있네. 선지가.
이게 김치가 익어서 맛있어. 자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 진짜 힘들고요. 숨이 잘 안 쉬어지고요.